그때 무슨 뚜렷한 희망이 있었다는 기억은 없어요. 그런데 다만 내가 엉뚱하게 나중에 임금이 된다는 생각을 가졌어요. 그런데 좌우간 난 좀 훌륭한 사람 되겠다, 출세하겠다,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었어요. 이, 얘가 공부를 잘하는데 여기서 이대로 썩기는 아까우니까 목포로 나가자고. 그때 일제시대의 목포고는 전국의 칠 대 도시에 들어간 거예요. 뭐 그때 아주 기뻤어요. 뭐
목포 북교 초등학교에 전학 온 섬소년 김대중은 전학하자마자 일, 이 등을 다투며 전교생 칠십이 명 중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다. 천구백삼십구 년 사월 목포 상업고등학교에 수석 입학하며 당시 목포에서는 공부 잘하는 수재로 통했다. 초기에는 일, 이 등을 다툴 만큼 성적이 좋았지만 일본인 학생들과의 갈등이 반복되면서 반장자리를 빼앗기기도 했다.
칠십팔 년 팔월 십오일 일본 제국주의의 압박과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찾아왔다. 김대중은 작은 배 한 척을 사들여 해운회사를 시작했고 전국적인 사업으로 키워나갔다. 해방의 기쁨도 잠시, 한반도는 북한 인민군의 남침으로 순식간에 공포에 휩싸였다. 이미 목포는 인민군들에게 장악되었다. 우익단체인 대한청년단의 이름을 올렸던 김대중도 표적이 되었다.
나도 이제 형무소에 갖다 집어넣더라고. 그게 이제 그때부터 이제 짐작을 한 거라. 죽일러 간다.
처형장으로 끌려갈 뻔한 김대중은 기적적으로 목숨을 구했다. 유엔군 인천 상륙으로 인한 인민군의 긴급 철수였다.
해운회사를 운영하던 잘나가던 청년 실업가 김대중이 정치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오십사 년 이승만의 부정선거와 부산 정치 파동을 보면서부터다.
삼일오 부정선거로 재집권한 이승만은 사일구 혁명으로 하야했다.
죽은 삶이 할 것이며.
제삼 대 민의원 선거 출마를 시작으로 삼 전 사 기 끝에 강원도 인제 보궐선거에 당선되지만 오일육 군사 쿠데타로 국회의원 선서조차 하지 못하고 천구백육십삼 년 목포에서 처음으로 국회의원 배지를 달게 된다.
코로나 천오백 번은 천삼백 번에 들어올 때도 우리 돈으로 하면 삼십오만 원인데 칠십사만 원을 팔아가지고 약 십억 이상이라는 순리가 된다. 그렇다면 이번에 가격이 팔백사십사 불로 떨어지면 더욱 순리가 십일억 이상으로 늘어나는데 이러한
그리고 그 이듬해 다섯 시간이 넘는 이른바 필리버스터 연설로 중앙정치의 주목을 받는다.
김대중은 공화당 후보를 누르고 육천여 표의 차이로 극적인 승리를 거머쥐었다.
작정이시여! 어떤 일이 들어도 삼성개혁만 하지 마라!
김대중은 구파의 유력한 사십 대 기수 후보 김영삼을 제치고 신민당의 새로운 대통령 후보로 선출됐다.
이번에 정권 교체를 하지 못하면
막 제 어린 가슴이지만 가슴이 뛰더라고요.
아.
그때부터 김대중 대통령님을 제가 가슴에 새긴 것 같아요.
그와 함께 우리 현대사는 진일보하는 듯했다.
개표 결과 박정희는 김대중을 누르고 대통령 자리를 지켜냈다.
김대중은 이때 죽음의 사선을 넘나드는 파란만장한 정치 역정이 시작된다.
유신헌법을 공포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사 납치되어가지고 바다로 끌려가.
고난은 끊이질 않았다. 살해 위기에서 생환한 김대중은 박해받는 한국 정치인의 표상이 되지만 정권은 그를 가택연금한다.
군부 정권이 막을 내리고 김대중은 십 년 만에 정치 일선에 복귀한다. 그러나 그의 희망은 다시 신군부에 의해 무참히 짓밟히고 내란 음모 혐의로 사형이 선고된다.
동지들을 석방시킬 수 있다는 아내의 마지막 간곡한 부탁에 미국 망명을 결정했다.
김대중의 귀국은 일대 사건이었다.
유월 이십육일 열린 국민평화대행진은 전국에서 백만 명이 넘게 참가했고 결국 민정당 노태우 대표의원은 기자회견을 열고 직선제 개헌, 김대중의 사면 복권 등 여덟 개 항을 담은 육이구 선언을 발표했다.
그것은 민주주의와 제 목숨을 바꾼 오월 혁명과 열사들의 땅이었다.
고향은 하의도는 다시 돌아온 그에게 조건 없는 무한한 애정을 보냈다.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 년 유월 십오일은 그의 정치 인생 가운데 가장 빛나던 순간이었다.
김대중은 한국인 최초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우리 민족의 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퇴임 후 김대중은 그의 영원한 마음의 고향인 목포를 찾았다. 다섯 번의 죽을 고비와 투옥과 망명, 그리고 가택연금을 거치는 동안 정치적 동반자가 돼준 마음의 고향 목포를 찾을 때면 그는 정치 초심의 마음을 되새기고자 했다. 그는 다시 파란만장했던 생의 여정을 되짚어 고향 바다를 건넜다. 평생을 고난과 박해의 상징으로 민주와 인권, 평화의 전도사로 비록 그는 떠났지만 그의 정신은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다. 우리에게 그는 그 이름 석자만으로도 대한민국의 영원한 빛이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더불어 위대한 한국인의 시대를 여는데 저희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